동남아 대표 여행지 세곳. 한국인 인기 휴양지로 급상승한 다낭은 근래에 가장 핫한 동남아 여행지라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연중 내내 온화한 날씨로 언제든 여행을 떠나기 좋은 곳으로 베트남인들 사이에서도 인기가 좋은 휴양지에 속한다고 한다. 물론 급격하게 인기가 좋아진 탓에 여행객들에게 바가지를 씌우는 이들도 빈번하니 어쩌면 가장 주의해야 하는 여행지라고 할 수 있다. 타이페이 하면 떠오르는 먹방 여행이 아닐까 싶다. 다양한 먹거리에 지루할 틈 없는 타이페이로 여행을 떠나보는 것이 어떨까. 딤섬, 샤오롱바오, 우육면, 훠궈 등 현지에서 먹으면 더욱 맛있는 음식들이 많다. 대만의 길거리 음식을 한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야시장 방문은 대만 여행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다. 맛있는 음식 냄새로 가득한 야시장을 걸으며 다양한 먹거리를 즐겨보자. 너무 많은 먹거리에 1일 5식으로도 부족할지도 모른다. 휴양부터 관광까지 어느 하나 놓칠 수 없다면 세부 여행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 듯하다. 배를 타고 섬들을 돌며 해양 액티비티를 즐기는 호핑 투어는 세부 여행의 필수 코스로 스노클링, 다이빙, 패러세일링 등 신나는 액티비티를 즐길 수가 있는 저렴하고 가장 가까운 곳은 바로 세부라고 할 수가 있다. 전 세계 배낭여행자들의 성지, 방콕이 가장 인기 있는 동남아 여행지 1위로 꼽혔다고 한다. 장점 다양한 볼거리와 풍부한 먹거리, 그리고 저렴한 물가로 인해서 세계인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여행지라고 한다. 방콕은 자유여행을 즐기기 최적의 도시라고 생각을 하는데 비교적 동남아라고 해도 안전한 치안은 물론이고 관광객들에게 대우들이 상대적으로 좋다.